묻어놓으라는 거예요. 내 핸드폰에 지금 카톡 갖고 문자 왔으니까 진열장에 묻혀놓으면 돼? 안 읽고? 옛날에는 편지 같은 거, 전보 같은 거 많이 왔어요. 전보는 급해서 오는 거거든요. 근데 그거 읽지 않고 진열장에 묻혀놓으면 돼? 마찬가지로. 성경은 진열장에 묻혀놓으라고 있는 거 아니고 매일 읽으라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영생의 양식이라는 거예요. 우리가 양식은 뭐예요? 밥이요. 우리 한국 사람은. 이스라엘 사람도 떡이지만. 그럼 우리는 뭐 어디 합니까? 매일 먹어야지. 한 끼 먹었다고 내가 이제 일 년 동안 밥, 밥이고 모르고 아무것도 안 먹어. 그건 정신이 온전한 사람이요. 좀 이상한 사람이요. 각자 판단해봐요. 그래서 한 끼 먹어서가 아니라 하루에 적어도 두세 끼는 먹잖아요. 그러니까 어떻게 해라? 우리 영생의 양식도 적어도 좀 두세 시간을 먹어야지. 그래서 내가 시간에 십일조 하루에 네 시간은 드리라고 한 거예요. 기도하고 말씀은 적어도 하루에 네 시간씩은 드려야지. 그러면 시간은 십일조가 두 시간 몇 따지지 마. 하루에 네 시간씩은 적어도 드려야지. 나는 계산을 할 줄 알아. 하나님께서 십에 하나를, 하나 달라고 했지, 열 개 중에 하나 달라고 했지, 열 개 중에 아홉 개 달라고 하면 어떨 뻔 알았어. 그러니까 우리가 회개해야 돼. 회개. 자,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서 악인 만나지 않고 선인 만나야 됩니다. 세상에서 가장 적극받은 것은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. 두 번째는 하나님의 종과의 만남입니다. 세 번째는 축복의 만남입니다. 성경에서 축복의 만남을 통해서 명문가문이 된 가정이 있습니다. 이게 누구요? 레위요. 레위 가문. 우리는 누구를 만나야 됩니까? 우리는 인생의 참 길이요 생명이요 진리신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. 예수님 만나는 게 가장 행복한 길입니다. 가장 축복받은 길입니다. 가장 의로운 길입니다.